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벌써요 십일월 달이네요. 우리 지난주 전도사님 얼굴 큐티 영상 없이 스스로 큐티한 친구들 대단해요. <laughs> 그래도 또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어서 전도사님 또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큐티 영상을 찍습니다. 자, 오늘은 십일월 벌써 두 번째 월요일이에요. 십일월 팔일. 자, 시작하기 전에 우리 기도하고 큐티 해볼까요? 두 손 모으고. 사랑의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귀하고 예쁜 친구들 하나님 앞에 앉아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귀를 쫑긋 세우고 말씀 듣사오니 하나님 무슨 말씀인지 잘 깨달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믿음이 쑥쑥 자라나가는 우리 친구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십일월 팔일 두 번째 월요일입니다. 제목이 뭘까요? 우리 지금 계속 욥기를 하고 있는데 <laughs> 조금 어렵지만 우리 친구들 잘 따라하고 있어요. 우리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욥을 더 힘들게 했어요. 음, 욥기의 주인공인 욥, 어떤 힘든 일을 당하고 있는지 알고 있죠? 근데 그 욥이 더 힘들대요. 왜 힘들까요? 자, 오늘 말씀 들어가 볼까요? 욥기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전도사님과 함께 같이 소리내서 읽어봐요. 시작. 그가 몸에서 그 화살을 빼내면 번쩍거리는 화살촉이 그 쓸개에서 나올 것이고 그리하여 공포가 그를 덮칠 걸세. 그의 비밀스러운 곳에 모든 어둠이 드리우고 피우지도 않은 불이 그를 태워버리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삼켜버릴 걸세. 하늘이 그의 죄를 드러내고 땅이 그를 대적해 들고 일어날 걸세. 그 집이 융성해지기를 그치고 그분의 진노의 날에 그 재물들이 떠내려갈 걸세. 이러한 것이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주신 몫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정하신 유업일세. 아멘. <laughs> 네, 욥을 더 힘들겠다는데 무슨 말인지 아직 잘 모르겠죠? 먼저 어려운 말 한번 단어 한번 살펴볼게요. 맨 첫 번째 줄을 보면 뭐가 나와요? 화살촉, 화살촉? 좀 알겠죠? 화살촉이라는 것은 화살 끝에 붙인 뾰족한 돌이나 쇳조각, 화살 날아갈 때 뾰족한 것 끝에를 말하는 거죠. 자, 화살을 빼내면 반짝거리는 그 화살촉이 그 말이에요. 자, 두 번째 단어는 융성. 그 집이 융성해진단 말이 무슨 말일까요? 네, 나와 있지요. 어떤 세력이나 기운이 매우 힘차게 뻗어나가고 일어나는 것. 바로 굉장히 넓게 크게 퍼지고 강해진다, 이런 말로 생각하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는 음, 유업일세. 유업이 뭘까요? 대대로 물려받은 사업이나 재산.
쉬운 말로 유산 뭐 이런 거겠죠. 물려받은 재산이나 사업 이런 걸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무슨 말인지 한번 다시, 누가 욥을 힘들게 했을까요? 바로 지금 욥에게 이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욥의 친구인데요. 누구일까요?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몸에서 그 화살을 빼내면 번쩍거리는 화살촉이 그 쓸개에서 나올 것이고 그리하여 공포가 그를 덮칠 걸세. 그의 비밀스러운 곳에 모든 어둠이 드리우고 피우지도 않은 불이 그를 태워버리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삼켜버릴 걸세. 하늘이 그의 죄를 드러내고 땅이 그를 대적해 들고 일어날 걸세. 그 집이 융성해지기를 그치고 그분의 진노의 날에 그 재물들이 떠내려갈 걸세. 이러한 것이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주신 몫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정하신 유업일세. 아, 무슨 말인지 아직 잘 모르겠죠. 자, 그러면 말씀 콩닥, 여기 아래 말씀 있죠? 여기 있는 말씀 콩닥을 보면 우리 친구들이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자, 소발은 어 이게 여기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람은 욥의 친구 소발이란 사람이에요. 소발은 욥이 끊임없이 고난을 겪는 이유에 대해 그가 악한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욥은 건강도 재산도 모두 잃어버렸어요. 모두 잃은 것도 속상하고 슬픈데 친구까지 나서서 욥이 잘못한 것이 많아 하나님께 벌을 받고, 벌을 받고 있다고 말한 거예요. 욥은 소바르의 말 때문에 더욱 힘들고 슬펐어요. 누구도 다른 사람의 고난을 함부로 판단하고 비난할 수 없어요. 그래요. 결국 소발은요, 욥이 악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 말이 욥은 더 힘들다는 거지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그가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몸에서 이 말인 것 같아요. 자, 다시 한 번 더 소발이 욥을 힘들게 하는 말이 뭐였을까요? 하나님은 악한 사람이기 때문에 벌을 주신다, 그런 말이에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몸에서 그 화살을 빼내면 번쩍거리는 화살촉이 그 쓸개에서 나올 것이고 그리하여 공포가 그를 덮칠 걸세. 그의 비밀스러운 곳에 모든 어둠이 드리우고 피우지도 않은 불이 그를 태워버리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삼켜버릴 걸세. 하늘이 그의 죄를 드러내고 땅이 그를 대적해 들고 일어날 걸세. 그 집이 융성해지기를 그치고 그분의 진노의 날에 그 재물들이 떠내려 갈 걸세. 이러한 것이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주신 몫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정하신 유업일세. 아멘. 어쨌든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은 그 사람이 죄를 지었고 악하기 때문이다 라는 말이에요. 정말 그럴까요? 그러지 않지요. 자, 말씀 체크 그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욥은 친구의 마, 어떤 말에 가장 마음이 아팠을까요? 말씀에 밑줄을 긋고 아래에 옮겨 적은 다음 그 이유도 적어보세요. 욥은 소발의 말 중에 어떤 게 가장 아팠을까요? 전도사님 생각에는 어떤 부분인 거라고 생각되냐면요. 바로 이십구 절이에요. 뭐라고 났어요? 이러한 것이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주신 몫이요. 바로 이런 징벌들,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이 악한 사람에게 주는 벌이다. 너가 악하니까, 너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벌을 받는 거야. 힘든 일을 당한 친구에게 이런 말을 하면 그 친구 얼마나 힘들까요? 욥은 그 말 듣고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 이렇게 써봤어요? 음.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주신 몫이요. 이십구 절 뭐라고 했어요? 네. 안 그래도 몸과 마음이 너무너무 아픈데 악인이라서, 네가 나쁜 사람이라서 벌을 주셨다고 말하니 너무 슬플 것 같다. 친구들, 암에 걸린 친구에게 너가 죄를 지어서 암에 걸린 거야? 아! <laughs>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 주지 않아요. 그런 경우도 가끔 있지만 모든 아픈 사람들, 힘든 문제를 당한 사람들이 나쁜 짓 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소발이 그렇게 말했을 때 욥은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겠죠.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주신 편지. 하나님은 전도사님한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혜경아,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란다. 보이는 대로 판단해서 말하지 않도록 조심하렴. 맞아요. 전도사님도 그런 오해 받을 때도 있었어요. 또 다른 사람을 그렇게 판단한 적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여러분이 주신 말씀이 무슨 말씀인 것 같아요? 네, 조금 어려워도 한번 적어보세요. 자, 그 다음 말씀 슉 넘어갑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최근에 들은 말 중에 가장 속상했던 말은 무엇인가요? 내가 그 말을 한다면 어떻게 바꾸어 말하면 좋을지 한번 적어보세요. 친구들이 들은 말 중에 속상한 말이 뭐가 있어요? 전도사님도 생각해봤는데 이런 말이에요. 전도사님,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고 그것도 모르니? <laughs> 이렇게 말할 때 어, 전도사님은 기억력이 나빠서 때로는 잘 몰라서 모르는 게 참 많아요. 그런데 그것도 모르니? 할 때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런데 아, 그 말을 전도사님 만약에 말한다면 이렇게 바꿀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어, 그래, 잘 모를 수도 있지. 내가 도와줘도 될까? 잘 모를 수도 있죠. 모르는 건 죄가 아니에요. 모르면 알면 돼요. 여러분도 모르는 걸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 네, 말할 때 이렇게 부드럽게 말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은 어떤 말 들을 때 가장 기분이 나빴어요? 네, 속상했었어요? 한번 써보시고요. 여러분이 말한다면 어떻게 말할지 한번 적어보세요. 그래서 우리의 말하는 습관도 바꿔줘야겠죠.
자, 적었나요? 네, 적고 난 다음에 마지막 기도하기 전도사님과 함께 마지막 있는 기도문 읽고 오늘 큐티 마치도록 합니다. 시작. 하나님, 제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지 않도록 저의 마음과 입술을 지켜주시고 친절하고 사랑스러운 말을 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 잘했어요. 오늘 여러분 주변에 있는 친구들, 아니 오늘이 지금 저녁이라면 내일 만나는 친구들에게 예쁜 말 해보는 건 어떨까요? 상처 주는 말보다는 사랑의 언어를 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일주일 동안도 자, 행복하고 즐겁게 지내고요. 토요일날 새소식반에서 만나요. 안녕.